있어요!
경남 티아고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이게 웬일입니까? 거의 버저비터예요, 버저비터.
경기를 뒤집는 경남 FC입니다.
야, 이 설기현 감독 그라운드까지 뛰쳐 들어갔다가 지금 나옵니다.
야, 이런 경기가 나오나요?
와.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닐슨 주니어 볼을 띄우면서 다시 왼쪽 측면까지. 자, 일단은 볼을 세워놓으면서 중앙 쪽 파고듭니다.
오, 네.
오른발 골키퍼 정면입니다. 고동민.
자, 김호남 선수가 왼쪽 측면으로 빠지면서 자, 뜻밖의 슈팅을 한번 날려봤습니다.
네. 중앙에서 받아주고 전방 주시 다시 왼발 크로스 헤더. 자, 뒤쪽 수비수 오른발 우주성이 걷어냅니다.
어우, 네. 자, 올 시즌 부상 때문에 정말 오랫동안 경기를 뛰지 못했던 우주성 선수인데요.
네, 쓰고요.
복귀하고, 네.
자, Son Heung-Min의 오른발입니다. 부천의 코너킥 반대편 헤더.
어우, 네.
자, 맞고 맞고 네, 다시 한번 밀렸습니다. 자, 측면 닐슨 주니어가 내려오지 못하고 많이 올라가 있었는데요. 자, 닐슨 주니어. 자, 버텨내면서 닐슨 주니어. 자, 꺾어줍니다. 유로만입니다. 유로만 왼발. 자, 반대편으로.
아, 네.
자, 일단 볼의 방향이 수비 맞고 꺾이면서 골라인 근처에서의 다툼.
자, 일단 코너킥으로 지켜주는 모습이고, 자, 그 전에 약간 충돌이 있었나요?
네.
손에 지금 얼굴 쪽에 접촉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예.
자, 이미.
모재현. 자, 중앙으로 김범용. 자, 그 스피드 그대로 살리면서 측면을 파고들고 있는 경남 이준재입니다.
자, 빨라요.
이준재. 자, 여기까지 크로스.
자.
네, 다시 먼 거리에서 김범용 낮은 크로스 반대편 흘렀는데요. 일단은 경남이 볼을 세워놨습니다. 중앙 쪽 꺾어주고, 자, 지금의 패스 왼발 크로스 오른발, 와, 이게 수비 정면에서 막혔습니다.
오, 이랬어요! 이랬어요! 자, 이게 막힙니다! 아쉬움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그걸 좀 씻어낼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네, 오늘 총 경남의 선수들이 경고를 3명째 받았어요.
네. 그렇죠.
3명째.
자, 뚫어내는 티아고인데요.
네, 자, 서서히 분위기가 삽니다. 경남. 자, 박사조 모재현, 모재현, 모재현!
오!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저 들어갔습니다.
야, 이게 들어갔어요. 이게 들어갔어요.
골! 모재현입니다. 모재현의 선제골이 후반전에 터집니다.
야, 지금 부천 수비가 걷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었는데 그대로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자, 오늘 중요한 첫 플레이오프 단판 경기에서 후반전에 먼저 선제골을 뽑아내는 팀은 경남입니다.
자, 설기현 감독의 전략에 적중을 하는 그런 득점입니다.
네, 야, 이대로면 오늘 말씀해주신 설기현 감독의 예상대로 경기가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티아고 선수가
머리를 대봤었던 조현택.
어우.
티아고.
자, 어드밴티지 적용이죠?
들어서면서 부천. 자, 뚫렸어요. 박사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김호남, 김호남!
왼발! 와, 골키퍼 고동민 선방입니다.
아, 네.
슈퍼 세이브입니다.
야, 지금 그 전에 핸드볼 상황이 있었습니다만 어드밴티지를 적용하는 과정에서 지금 경남 수비진이 약간 움찔했었거든요.
예.
자, 지금 네, 골키퍼 앞쪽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순간 티아고 손에 자, 왼쪽에서 부천의 코너킥 헤더. 자, 정면 먼 거리 튀어나왔습니다. 다시 후방에서 세워놓고 배재우의 크로스 가슴으로 떨어뜨려 놓고 오른발 골!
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부천 동점골이 터집니다.
야!
이동희입니다. 이동희.
자, 결자해집니다. 자, 이동희 선수가 실점 과정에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정말 드라마틱한 멋진 골. 야, 수비수가 이런 골을 만들어내네요.
오늘 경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야, 말 그대로 정말 결자해지네요.
네. 자, 하지만 원점은 아니고 이제 부천이 앞선 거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네. 자, 이러면은 자, 비기기만 해도 네. 자, 이민기가 중앙으로 김범용에게, 김범용 먼 거리에서 오른발 중거리 슛!
오! 야!
위협적이었습니다.
네, 골망을 스치고 날아가는 김범용 선수의 중거리 슈팅.
예.
오늘 후방에서 상당히 네.
티아고와 박재원 선수가 붙어 있고요. 그 앞에는 닐손 주니어가 서 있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프리킥!
또!
오른쪽 들어갔습니다.
야, 이게 들어갔어요! 이게 들어갔어요!
골! 골입니다.
야, 이게 웬일입니까?
골! 경남FC 다시 스코어 2대1을 만듭니다.
자, 저 두 경기 연속 이광진 선수의 프리킥 골인데요.
네.
자, 이번에는 이게 슈팅을 노렸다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묘한 궤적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예. 자, 지난 경기 안양을 상대로 최종전 결승골 프리킥골이 있었던 이광진이 오늘 중요한 준플레이오프 경기에서도 프리킥으로서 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자, 교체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자, 먼거리 오른발 감겨서 오른쪽 골대 고동민이 지켜냅니다.
오! 야, 기가 막힌 슈팅이었는데.
자, 부천의 코너킥 오른쪽에서 넘어오고 오른발 들어갔어요.
야, 들어갔어요!
골!
들어갔어요! Son Heung-Min! 야!
Son Heung-Min! 부천 오늘 두 번째 동점을 만듭니다.
야, 오늘 세트피스에서만 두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부천입니다.
네.
와, 지금 거의 뭐 교체 이루어지자마자 골이 나왔고요.
자, 부천 스코어 2대2.
자, 그렇습니다.
아, 오늘 정말 이런 경기가 나옵니다.
Son Heung-Min 선수를 누구도 마크를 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자, 지금 굴절이 됐고,
자, 뒤에 딱 혼자 서 있었고요.
야, 너무 그렇죠. 너무도 침착하게 오늘 뭐 완벽한 스위퍼의 모습 보여주고 있는 닐슨 주니어고요.
예. 자, 조현택의 패스. 먼거리 전방에서 왼발 크로스! 왼발! 와! 이게 벗어나네요.
오!
이게 벗어납니다. 잘못 맞았습니다. 이시언의 왼발입니다.
야, 지금 측면 쪽이 털리면서 굉장히 중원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던 부천입니다.
예. 자, 조현택의 적절하게 좀 이용을 했었어야 되는데.
네.
자, 헤더. 자, 오른발!
오, 네.
골키퍼! 최철원! 막았습니다.
야, 또 슈퍼 세이브가 나오네요.
아, 왼쪽 골대 구석 쪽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선수가 다 올라와 있습니다. 이재승의 오른발 프리킥 헤더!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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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습니다! 경남 티아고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이게 웬일입니까? 거의 버저비터예요, 버저비터.
경기를 뒤집는 경남FC입니다.
야, 이 설기현 감독 그라운드까지 뛰쳐들어갔다가 지금 나옵니다.
야, 이런 경기가 나오나요?
와, 오늘 정말 세트피스에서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경기 막판 추가 시간 엄청난 드라마를 쓰고 있는 경남FC입니다.
자, 아직 물론 경기가 끝난 것은 아니지만 사실상 거의 지금 이거 마무리되는 순간이었는데.
네. 야, 티아고. 정말 경남FC의 오늘 설기현 감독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었던 모재현 티아고 선수가 오늘 모두 2022 준 플레이오프 부천과 경남전, 경남이 다음 경기 안양을 만나러 갑니다.
네. 야, 정말 역대급 경기가 나왔고요. 자, 오늘 <laughs> 설기현 감독 인터뷰 한번 더 해보고 싶은데요. 야, 감독이 계획했던 대로 일단 다 이루어졌고요.
네,
그리고 매번 매 경기 부천을 상대로 막판 실점을 하면서 좀 뼈아프게 졌던 경남이었는데, 자, 오늘은 거꾸로 추가 시간에 골을 만들어내면서 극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그렇습니다. 와, 추가 시간에 티아고 선수의 헤더골이 들어갔을 때 와, 설기현 감독의 표정이요.
네.
우는 줄 알았어요.
그라운드 뛰어들어갔습니다, 감독이.
예.
자, 티아고 선수도 정말 마음고생이 컸을 겁니다. 최근에 워낙 골이 안 터졌기 때문에. 자, 하지만 이 한 골로 모든 걸 보상을 받았고요.